우리가 공통적으로 하나님한테 앙심이라 그래야 되나요? 밥 안 먹어 뭐 이런 애들 같은 이런 마음이, 하나님 나를 버렸다 그런 마음이 조금씩 있거든요. 뭐 저도 그랬었고 다 그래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세요. 절대로 그렇지 않다. 지난주에 형제님이 간증하셨더니 보기에 좋았더라. 그렇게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. 근데 그럼 왜 빨리빨리 안 해주시냐? 빨리빨리, 우리가 성격 급하잖아요. 빨리빨리 해주세요. 더러운 자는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애가 저도 셋째 꼬맹이 있지만은 몸에 막 오물이 더덕더덕 붙어 있다. 근데 지금 오늘 저녁에 지금 어디 귀한 손님 만나러 또 가거든요. 양복을 하나 조그마한 걸 샀다. 예를 들어서 그 애를 그 귀한 비싼 옷 입혀야 되는데요. 그 몸에 오물 더덕더덕 붙어 있다. 성경 용어는 뭐라고 돼 있냐면 똥이라고 돼 있어요. 배설물. 그런 게 붙어 있다. 그러면요, 그 상태에서 그 옷을, 좋은 옷을 입히겠냐고요. 내 같으면은 안 입히죠. 씻어야 되는 거예요. 씻는 게 회개죠. 씻고 난 다음에 씻는 거는 얘한테 고통을 주려고 씻는 게 아니고 좋은 옷 입혀주려고 씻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깨끗한 새 옷, 피값 주고 자기의 피값 주고 산 그런 귀한 옷을 들고 나오신 거예요. 그리고 우리한테 붙어있는 오물들을 하나님이 씻겨 주시는 거예요. 때수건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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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주고 계신 거예요. 조금 따끔거려요. 껍데기 벗겨질 정도로 밀지도 않아요. 우리 굶겨 죽이지도 않으신다고요. 하나님이 때수건으로 살살살 이렇게 오물 더러운 거 씻겨 주신단 말이에요. 그 씻기는 과정이요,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여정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죠. Journey with Jesus. Jesus Christ. <laughs> 그죠? 씻겨주는 거예요. 그래서 씻길 때 어느 시점에서 다 씻고 나면 하나님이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것입니다. 우리가 씻겨줄 때 때수건으로 엄마가 나를 빡빡 밀면 신경질 내고 그때 빨가벗고 도망가면 큰일 나요. 우리가 영생의 과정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주님과 같이 몇십 년 씻는 과정 이거 있죠. 좋은 애들 막 좋은 옷 딱 앞에 걸어놓고 그거 보면서 나 지금 너 깨끗하게 씻으면 저거 입혀준다. 그거는 절대로 긴 과정이 아니에요. 영생은요, 100만 년이다 치자고요. 영생이라면 무한대 이런 거 우리가 감이 안 오니까 100만 년이라고 생각하죠. 그건 지금 몇십 년 이건 찰나예요. 그래서 이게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사람들이 다들 다 있잖아요. 한 성격 하잖아요. 자기의 그거에 맞게끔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는 거거든요. 응? 옷을 입혀주신다는 거죠. 안녕하세요. 무료로 책을 드립니다. 7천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으로 증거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인생에서 꼭 한번 알아보시기 부탁드립니다. 숨어있는 조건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보내드립니다.